네, 안녕하세요. 윤호티비의 윤호입니다. 오늘 콘텐츠는요, 바로바로 지하철 시뮬레이터 원인데요. 투는 돈 내고 해야 하는 거라서 지금 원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가도록 하죠. 이거 우리 형님이 하는 대경통님이라는 거 봐가지고 좀 알아요. 경적도 할 수 있어요. 빠라밤 빠라바라밤. 자, 재밌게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옆에 있는 저기 오른쪽에 있는 열,
다음 역은 건대 입구, 건대 입구역입니다.
와우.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저 오른쪽에 있는 열차가 제가 타고 있는, 제가 운전하고 있는 열차예요. 저 지하철 아직 운행을 안 하고 있나 보네요. 음. 빠른 속도로 가버리기. 잠깐만. 여기 왜 이렇게 가깝지? 어, 여기다. 와우. 잘 만들었네요.
이번 역은 건대 입구, 건대 입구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장암이나 고속터미널, 부평구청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칠 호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급브레이크.
This stop is Konkuk University.
브레이크, 제발.
Konkuk University.
제발.
The doors are on your right.
와우.
You can transfer to the line number seven.
다시 보도록 하죠. 제가 말 없이 좀 할게요. 여러분들 잘 들으라니까 조용히 하면서 갈게요. 게임을 한번 감상해봐야 하니까 조용히 좀 한번 플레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역은 구의 광진구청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Gui, Gwangjin-gu Office. The doors are on your right.
이번 역은 강변, 동서울 터미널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Gangbyeon, Dongseoul Bus Terminal. The doors are on your right.
前方到站是강변 동서울 터미널站。
まもなく강변 동서울 터미널駅です。
이번 역은 잠실나루, 잠실나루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Jamsilnaru. Jamsilnaru. The doors are on your right.
다음 역은 잠실, 송파구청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이번 역은 잠실, 송파구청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암사 방면이나 가락시장, 모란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팔 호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Jamsil, Songpa-gu Office. The doors are on your right. You can transfer to the line number eight.
여러분들 다음 역에서 영상 끝내기로 하겠습니다.
이번 역은 신천, 신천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Sincheon, Sincheon. The doors are on your right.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